짜장, 짜장, 짜장.
여러분, 꽃빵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먹는 꽃빵이에요. 자, 우리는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봐요, 이게 엄청 작아진다니까. 이름이 꽃빵이에요, 꽃빵. 이게 여러분 어떤 맛이냐면 아무 맛이 거의 안 나요. 되게 깔끔해. 되게 깔끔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막 밀가루가 너무 강해가지고 막 거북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적당히 달면서 순한 맛이 풍기면서 그냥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대림동에서 샀는데 인터넷에도 판대요, 여러분. 이게 중국 빵이라고 해가지고 대림동에 가면 중국 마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산 거예요. 아마 인터넷에서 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꽃빵 그냥 검색해서 나오는 거 주문하면 돼요. 맛있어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럴 수가 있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 아무 맛이 안 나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깔끔한 거 좋아하는 거 있잖아. 안에 막 속도 있는 거 싫고 너무 단 것도 막 싫고 그냥 너무 난 깔끔한 게 좋아. 나랑 스타일이 비슷하다 그럼 입맛이 비슷하다 그러면 추천드릴게요. 담백하지? 응. 뭔가 순수한 느낌이야. 식감이 좋은 빵? 응, 그것도 그렇지. 진짜 저도 그 빵 좋아해요. 맛있어. 장어도 나랑 입맛이 비슷하구나. 언니 오늘 화장 귀걸이 역대급으로 찰떡처럼 잘 맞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예쁘게 봐주시니까. 원래 예쁘게 봐주시면 다 예뻐 보이고 안 예쁘게 봐주시면 다 안 예뻐 보이고 막 그래요. 어쩜 그렇게 예쁘게 봐주시는지. 범명님 꽃빵 고추 잡채랑 먹으면 맛있는데 같이 드셔보셨나요? 아니요. 나는 여러분 이 순수한 걸 좋아해. 순 이 맛을 느껴가지고 먹는 걸 좋아해요. 아, 이 순 밀가루 맛에 이 부드러움과 이 깔끔함이.
별이 사랑니 맞아. 꿀이랑 먹어도 어울려요. 어울려. 원래 빵은 보통 다 꿀이랑도 어울리지. 응. 꿀이랑도 어울려. 언니, 어떨 때마다 방송할 때 방에서 따다닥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소리가? 지연님, 안 그래도 나 이사고 나서 계속 이게 따다닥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집에 아무도 없는데. 그래서 그걸 밝혀냈어요. 여기 계단 쪽에 내려가는 이게 그 전구가 있는데 거기서 계속 이렇게 무슨 소리가 나더라고요. 설아빠랑 이제 둘이 거실에 소파에 앉아있는데 둘이 분명 같이 있잖아요. 그런데도 막 따다닥 따다닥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설아빠가 이거 도대체 어디서 소리 나지 이러는 거지. 그래서 내가 여보 내가 그때 말했잖아. 소리가 계속 난다고 이래가지고 설아빠가 이제 계단 쪽에 올라가지고 한참 이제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서 있어 했더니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다는 거지. 여기 전등 같은 데서 이제 계단 쪽에 내려가는 데서 소리가 나더라고. 조명 같기도 하고. 맞아. 조명 같기도 하고. 그 뭐야?
고구마. 고구마 같아.
상했을 것 같아.
아니야.
뚜껑 열어봐봐.
아니야.
아, 싫어.
확인했어.
찝찝해.
확인했어. 멀쩡해.
아이, 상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어떻게 상해?
왜 자꾸 나한테 뭔가를 갖다 줘?
잠깐만.
아, 상했잖아! 나, 서방님? 저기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저기, 여러분. 생크림 들어간 거기 때문에 분명 상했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저 사람이 여러분 덮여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저 방금 여러분 죽일 뻔했어요. 여러분 욕해주세요. 여러분 욕해주세요. 여러분 그 뚜껑 열자마자 냄새 맡았는데 우와, 여러분 상한 것도 일반적으로 상한 게 아니라 겁나 상했었어요. 지금 방금 저를 배 아프게 해가지고 죽일 작전이었습니다. 여러분 범죄는 여기에 있어요. 아니 상한 것도 일반 상한 게 아니야. 겁나 상했어. 뭐도 모르고 뚜껑 안 열어봤어 봐 여러분. 나 그거 먹고 죽었지. 일반적으로 상한 것도 아니야. 본인이 당황해가지고 본인이 냄새 맡아보더니 당황해가지고 도망갔어요. 가지고 갔어 심지어 그거를. <laughs> 여러분 내가 괴로워지는 게 여러분 행복해요? 여러분 남의 불행이 여러분 행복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안 봤는데.
와, 저거 진짜 먹었으면 나 응급실 실려갔다. 와, 일반 상황이 아니야. 왜 자꾸 왜 뭘 갖다 주는 거야? 나 지금도 배불러.
아니 먹고.
뭘 먹고 파이팅이야. 지금 화가 나지가 않는데. 내가 아무리 평소에 대파랑 양파를 먹는다지만 지금 맨빵에다가 양파를 먹지를 않지. 양파를 먹는 건 안에 속이 있을 때 먹는 거지. 근데 이거 햄버거까지 햄버거도 상한 거 아니야? 이거 뭐 얼마 안 됐으니까. 왜 자꾸 갖다 주지? 왜 그러지 오늘?
해가 서쪽에서 떴나?
아, 내가 다 먹을 거라는 걸 본인도 모를 텐데. 뭐 알 텐데. 맨빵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개같이 안 어울리네. 이래서 양파를 먹으려면 최소한 햄버거랑 먹을 때 어울립니다. 여러분, 햄버거랑은 안 어울릴 수가 없어. 강추. 맨빵이랑은 절대 안 어울려요. 특히 저는 맨빵이랑 생대파도 안 먹어요. 생대파 그렇게 좋아하는데도 맨빵이랑은 안 먹어. 아, 진짜 개불알 맛이다. 에이, 개불알 맛이. 언니는 왜 구독자 수 공개 안 해요? 아니, 구독자 수가 빠지거나 이러면은 비꼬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비공개 돌리지. 아, 나는 빠지는 걸 신경 안 쓰는데 그게 놀림거리 될 수도 있나 봐. 그래가지고.
구독자 26만 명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옥탑방인가요? 아무튼 그 시절을 봤는데 그때 말을 속사포로 하셔서 신기했는데 지금은 많이 느려졌네요. 이게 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말이 느려졌어요. 말 빠른 거를 되게 힘들어 하시길래. 여러분, 저도 맞추면서 가야죠. 근데 예쁘네요. 네, 예쁘게 봐주시니까. 예쁘게 봐주시니까 그런 거지. 예쁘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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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저히 햄버거까지 난 먹을 그 배가 없어. 이 빵 다 먹은 것도 나 지금 배가 부르거든요.